자, 여러분, 자, 보세요. 이번에는 전화기랑 충전기 한번 보겠습니다. 전화기는, 아이고, 보세요. 끄면, 자, 이거는 줌 앱이고, 온라인 할 때, 지금 온라인이 끝나서 앱을, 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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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앱을 그거 바꿀 겁니다. 잠금, 잠금 설치된 거. 그 카메라는, 자, 앱을 들, 그 설정 들어가서 한번 설정에 들어가 보면, 그 설정 들어갔죠? 거기에 잠금 화면 버튼을 누르면 보세요. 앱 바로 가기 있죠? 아니죠? 앱 바로 가기. 그리고 왼쪽 바로 가기 보면 어느 거 설치하려면 그러면 어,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우선 설치하고, 그 말고 그 구글 플레이는 설치 안 해도 되고요. 내가 단톡방에, 단, 단톡방에 봐야 되니까 카카오톡 한번 해볼게요. 카카오톡 카메라. 자, 그리고 나서 전화기를 한번 분해해 보겠습니다. 자, 분해해 보면 이건 스티커죠. 보여줄 영상이 이렇게 스티커랑, 자, 글자도 적혀있죠. 이거는 무슨 글자인지 모르겠습니다. 나도 제가 한 건 아닙니다. 제가 한 건. 자, 만드는 사람이 만들었겠죠? 자, 하트 <laughs> 이런 것도 있네요. 스티커에. 그리고 이거는 뭐야? 어, 피비? 피비가 도대체 뭘까요? 이렇게 볼 때는 왠지 디큐로 보이는 것 같은데 <laughs> 셀프샷으로 본 건 디큐로. <laughs> 자, 카카오톡이랑 카메라 보셨죠? 자, 충전기 보세요. 충전기는 자, 지금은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전화기를 다시 원래대로 복구를 할 거예요. 복구.
복구 완료! 자, 그러면 여기 놔두고, 자, 이번엔 충전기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배터리에 배터리, 배터리 충전기. 이거는 충전할 때만 사용하는 거 아닙니다. 장난칠 때 사용한 건, 아, 충전할 때 사용하는 겁니다. 말실수 방금. 자, 막 충전기를 집어 던지거나 하면 고장나요. 그리고 충전기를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열리죠. 꽂아보겠습니다. 보세요. 여기 꽂아, 꽂으니까 파란불이 깜빡거리죠? 빼겠습니다. 자, 뺀 후에 관찰하겠습니다. 빼도 뭐 파란색 불이 들어오네요. 자, 여기 밑에 있는 충전기를 한번 분해해 보겠습니다. 꽂았다 빼는. 꽂았다 빼, 빼보니까 좀 분해되더라고요. 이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를 꽂아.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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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서 빼요. 그럼 분해되죠. 우선 분해하고, 이것도 원래 충전기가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여기 파란불이 들어오면서 작, 작동하죠. 자, 꽂을 때는 관찰해 봅시다. 꽂아서 여기 꽂을 때의 관찰. 안 꽂아지노 왜 이래. 자, 보셨죠? 이걸 우선 빼겠습니다. 이럴 땐, 자, 끄는, 이거, 이 배터리가 작동할 때 끄는 방법을 알아, 알아보세요. 먼저, 이 밑에 부분 있죠, 배터리. 뭐, 안 보면 까먹어야 할 거. 그, 여기 꽂아, 이 배터리를 딱 맞게 꽂아야 돼요. 이 배터리랑. 자, 들어가서 이렇게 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작동 안 하죠. 자, 우선 이거 빼서 자, 다시 제자리로 넣겠습니다. 넣을 방법을 아, 알아보세요. 꽂아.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보셨죠? 이거. 자, 그리고 옛날 충전기를 보세요. 옛날 충전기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보세요. 이건 옛날 충전기예요. 한번 빼보겠습니다. 이 부분. 자, 보세요. 이게 옛날 충전기랍니다. 자, 보세요. 이게 쓴 지가 엄청나게 오래됐어요. 엄청나게. 한, 아, 엄청나기까지는 아니지만 한 팔, 팔, 구 년 정도 됐나? 팔, 구 년 된 그 충전기에 팔, 구 년 정도 된 팔, 구 년 썼으면 이제 고장 나야 되는데 너무, 너무 오래돼서, 너무 오래돼서 고장은 나야 하는데 계속 작동합니다. 이거는 충전기마다 다르겠죠. 우선 꽂아 보겠습니다. 꽂아서 다시 분해하도록 하겠습니다. 꽂아서 여기에 꽂아서 이렇게 꽂아야 되죠. 여기 꽂아서 전화기 들고 와서 자, 이 배터리를 꽂아 보겠습니다. 나중에 보세요. 자, 배터리 꽂은 후에 한번 변화를 관찰해 봅시다. 자, 배터리 꽂아 보았습니다. 보세요. 꽂아 보았더니 충전 중이라 떠 있네요. 자, 우선은 우선은 그거 충, 그 충, 이 충전기를 한번 다시 분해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이렇게 빼면 안 되는데. 자, 보세요. 아이고, 구겨주면 안 되는데, 이거. 보세요. 이걸 빼서, 그리고, 안, 안내 문자 떴네. 자, 그리고 이것도 한번 빼고, 그리고 이것도 빼봅시다. 아이고, 잘못 뺐네, 이거.
어, 뭔가 그 소리를 들었죠? 여러분은 소리를 못 들었을 것 같은데 이 충전기 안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이제 안 형 무슨 소리가 들렸어요. 분명히. 자, 이게 좀 흔들린가 보는데 실제로 너무 오래돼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뺄 때 조심히 뺄게요. 너무 불편을 들어서 죄송하긴 한데 뺀, 잘못 뺀 건 보니까 자, 다시 전화기를 충전해 보겠습니다. 이거 잘못 뺀 거 보니까 너무 죄송한 마음이 들어요. 안 그러면 고장나니까 좀 전화기를 끄겠, 끄겠습니다. 자, 설정에 들어가서 잠금 화면 방법을 알아볼게요. 그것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부산시 지역 보세요. 보세요. 내가 읽어줄게요. 혹시나 똑바로 안 보여서. 십구 일 밤 이십 일 새벽 부산지역, 부산지역 바람이 강하게, 강하게 불겠음. 낙하물 주의, 시설물 장비, 선박 결박 및 해안가 접근 자제 등 안전에 유의 바랍니다. 유의 바랍니다. 라고 떠있네요. 자, 자, 설정에 들어가겠습니다. 잠금 화면 떠 있죠? 이번에는 비, 비밀번호랑 패턴을 한번 보겠습니다. 풀 수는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드래그죠. 제 패턴 보겠습니다. 패턴을 Z자로 해놓겠습니다. 봐봐. 다시 시도하며. 일부러 풀어놓은 거 아닙니다. 이건, 아이고. 그리고 보세요. 이거는 한번 힌트를 주겠습니다. 힌트는, 힌트는 보세요. 힌트. 힌트를 Z자로 보면 돼요. Z. 이건 Z를 거꾸로 보이네, 이거. 보셨죠? 자, 그리고 다른 것도 보겠습니다. 패턴을 한번 그려보고, 그리고 우선은 P I N 그 비밀번호인데 오, 우선은 오케이 버튼 누르고 피아이엔 확인하기 하겠습니다. 자, 기다려요. 아이고. 우선 일사공팔로 하겠습니다. 일사공팔은 아빠 전화번호 마지막 부분이에요. 완료. 그리고 일사공팔. 이게 똑같아야 되거든요. 그거. 힌트. 힌트 뭐예요? 아빠 띄우고 전, 화, 번, 호 띄우고 그리고 마, 지, 막 띄우고 부, 분. 마지막 부분을 이렇게 붙였어야 되나? 마지막 이 지우고 부, 분. 우선 그렇게 하, 해야 되긴 한데 나도, 나, 나도 잘 모르겠네요. 피아이엔 보세요. 피아이엔이 비밀번호예요. 비밀번호. 그거 전 그거 금고문 알죠? 금고문 풀 때랑 똑같아요. 금고문. 금고문도 똑같은 비밀번호면 그거 비밀번호 입력한 대로 똑같, 똑같아야 되거든요. 무조건. 금고문 비밀번호 푸는 거랑 비슷해요. 그리고 비밀번호 보안 강도 요, 높음 하겠습니다. 그리고 W O W W H S K, 잠깐만 지우고, 아니죠, 이게 J A E U K. 우선 이건 눈보기. 이게 내 이름이, 이게 보세요. 거꾸로 보이긴 한데 이게는 내, 내 이름이, 내 이름. 자, 공, 저는 구월 십일일 태어났고 공구공구일공, 이건 이천구 년 뜻이에요. 이천구 년 구월 십일. 보세요. 똑같이 입력하겠습니다. 무조건 똑같아야 돼요. 비밀번호는. 안 똑같아질 수는 없어요.
J A E U K. U자 안 보인다? 여기 있다. 방금 어딘가에 U K 공구공구일공 공구, 그죠? 공구공구일공은 태어난 날짜, 태어난 날짜. 공구는 이천구 년이란 뜻, 이천구 년. 확인. 봤죠? 힌트. 힌트는 건너뛰고요. 아니지. 보세요. J A E U K. 아이고, 씨, 지워야 되는데. K 맞네. 공구공구일공. 내 이름과 태어난 시기. 자, 다음. 됐죠? 자, 드래그로 하겠습니다. 비밀번호로, 비밀번호로 하면 혹시나 까먹을까봐 그랬습니다. 자, 패턴, 비밀번호, 그리고 영어랑 합쳐서 비밀번호 끝까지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이빠이.